자, 안녕하세요. 케이대시입니다. 창세기전 삼 어, 시반슈미터 어, 시지아 방어작전 가보도록 하죠. 고! 무사히 돌아오셨군요. 덕분에 현재 아군의 전, 전력은 어느 정도인지 파악 좀 해주겠나? 역부족이야. 대부분의 정규군이 지난 전쟁으로 괴멸된 상태인데다가 급히 신병을 모집한다 해도 훈련에 시간이 걸리고, 음, 최악의 타이밍이야. 그뿐 아니라 돌아온 오스만 녀석들의 설득으로 많은 귀족군들이, 어? 아, 그래? 항복이라. 완전 사면초가구만. 어... 아무리 시지아가 천혜의 요새라고는 하지만 병력차가 너무 많이 날 경우 견디기가 어려워. 원정군의 약점인 보급의 문제 역시 오스만 녀석들이 끌어들인 귀족 세력이 지원해주고 있어서, 아, 그래. 최악이네. 역시 방법은 기습인가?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에서는 누구나 시지아의 지형을 이용한 방어작전을 계획하겠지. 하지만 적들이 시지아의 포위망을 완성시키기 전에 행군 중인 적을 공격한다면 어떨까? 하지만 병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음. 뭐 어차피 이길 생각은 아니야. 시간을 벌 뿐이지. 포위망 설치를 위한 보급기지를 완성시키기 전에 보급부대를 격파할 수 있다면 그들은 일단 보급로를 확보하기 위해 되러, 되돌아갈 수밖에 없을 거야. 어, 그럴듯한데? 어, 보급부대가 어느 쪽으로 올지 지금 정보를 알 수가 없군요. 뭐 도박을 걸어보는 수밖에. 어, 아, 작전회의인가? 정찰병이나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버몬트 대공이라는 자는 항상 가장 선봉에 서서 군대를 진두지휘하는 야전 지휘관 스타일의 장수라고 합니다. 야전형 장, 장수라면 당연히 후위에 두는 보급부대의 방어가 상대적으로 약할 수밖에 없어. 어, 여기서 자비단까지 가는 길은 두 가지뿐인가? 음, 아부바크르로 돌아가는 길과 바이도로 질러가는 길입니다. 아마도 보급기지는 자비단 근처에 두게 되겠군. 음, 보급기지는 자비단 앞 평원에, 아, 저기에 적 부대 예상 경로는 반반이라고.
자비란의 경제 기능이 약화되어 있다. 어. 아부바크르 아니면 라자스타나인가? 아부바크르는 두 번에 걸친 상륙작전으로 큰 피해를 입었다. 그쪽은 지리적 군사적 이점이 있으니까 통로를 이용하지 않을까? 보조로 사용하고 본대가 바이도르를 통해? 음. 결국 저, 적의 본진이 어느 쪽으로 올지 골라야 하는 것이군. 둘 중에 하나라. 어. 소문 칠십 퍼센트야. 근데 아부바크르는 어, 보급 능력은 떨어진다. 어, 오십 퍼센트. 음, 적은 어느 쪽에서 접근할 것인가? 아부바크르, 바이도르, 바이도르 같은데? 아마도 본진은 바이도르를 통해서 들어오지 않을까? 우리는 아부바크르로 가자. 음. 시간이 지날수록 강해진다고? 빠른 시간 안에 공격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차피 지름길로 질러가는 거니까 최대한 신속히 행동하는 것이 좋겠어. 추가 보급할 적당한 용병들이 모일 도시는 어디지? 음, 아주 뛰어난 건 아니래. 라자스타나라. 그곳까지 가는 동안 적들은 더 많은 보급을 받겠지. 반대편은 마르자나와 발라가 맡아서 적들의 이동 속도를 늦춰주도록 한다. 음, 최대한 빨리. 자, 작전에서 말한 대로, 음, 일단은 여기 조엘이 있는 편은, 조엘이 있는 편은 본진이라고 일단 예상을 했으니까, 어, 살라딘이 있는 일 팀으로 이쪽으로 우회를 해서 여기 보급, 보급로, 보급로를 치는 작전으로 가도록 합시다. 헤럴드 쪽으로 고.
일단 길목 전투는 어, 됐고, 어, 바로 이쪽으로 가면 보급로겠죠? 자, 보급로 고. 보자. 보급지인데 병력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이렇다면 뭐 살라딘까지도 필요 없고, 음, 무휼, 얀, 무카파, 아두스가 뭐 상자도 없어. 상자도 없어. 이렇게 하면 됐어. 기습인가? 음, 그래, 기습이야 인마. 전투 목표. 음. 아, 진짜. 어, 얀으로 평타. 아, 역시, 역시 애니체리아. 보급부대가 전멸당했다고. 기가 막힌 기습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런 작전으로 나올 줄은. 음. 그렇지만 선봉부대를 직접 지휘하시는 것이 보몬트 각하의 스타일 아니십니까? 어차피 대세에는 큰 영향이 없을 것입니다. 승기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또 오타. 하지만 일단 보급로를 확보하기 위해 진군을 멈출 수밖에 없네요. 그래야 십여일 정도입니다. 이 사이에 적들에게 큰 변화가 있으리라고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미 이십여 개의 귀족 세력이 투항 의사를 표시하고 있다고. 음. 좋아, 일단 이곳에 막사를 설치하고 보급로를 확보한다. 그리고 더글라스 경은 정찰부대를 조직하여 시지아의 정세를 확보하도록.
아, 끝나네요. 사막의 덫, 운명의 사슬. 어, 뭐부터 해야 되나? 일단은 세이브. 운명의 사슬이라. 일단은 시반슈미터 했으니까 운명의 사슬부터 합시다.